까요? 추석 연휴 기간이던 지난 삼 일부터 구 일까지 일주일간 백화점의 하루 평균 매출이 많게는 삼십오 퍼센트 증가했는데요. 백화점 업계는 매출 증가 요인으로 날씨를 꼽았습니다. 이번 추석이 지난해보다 이십 일 가까이 늦은 데다 연휴 기간에 비까지 자주 와 지난해 추석보다 기온이 십 도 가까이 낮았던 건데요. 이는 소비자들의 외투 구매 심리를 자극했고요. 궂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실내 쇼핑몰을 찾는 나들이객이 증가한 점도 매출에 긍정적으로 작용했습니다. 칠십 대 이상 노령층 인구가 이십 대 청년층 인구를 추월했습니다. 나이별 인구 통계가 작성된 천구백이십오 년 이래, 즉 백 년 만에 처음이라는데요. 지난해 이십 대 인구는 육백삼십만 명 수준으로 일 년 전보다 십구만 명 정도 줄었는데요. 반면 칠십 대 이상 인구는 육백오십사만 명으로 집계돼 이십 대 청년층이 노령층보다 이십사만 명이나 적은 걸로 나타났습니다. 노령층 인구가 처음으로 이십 대 청년층 인구를 앞지른 건데요. 장기간 지속된 저출생과 고령화 등의 여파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이십 대 인구는 지난 이천이십 년 칠백삼만 명에서 정점을 찍은 뒤 사 년째 내리 감소하며 성인 연령대 중 가장 소수 세대로 쪼그라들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이십 대가 노동시장에서 희소성이 커지기는커녕 대기업들의 경력직 선호 현상으로 이십 대가 설 자리가 부족해지면서 한국 경제의 활력이 떨어지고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병원비를 대신 내주고 신생아를 매수한 삼십 대 여성이 아동 매매 등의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는데요. 일 심에 이어 항소심에서도 유죄가 선고됐습니다. 아이를 낳지 못하던 삼십 대 여성 A씨는 지난 이천십팔 년 부산의 한 병원에서 병원비 이십팔만 원을 대신 결제해주고 태어난 지 보름밖에 안 된 여아를 넘겨받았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A씨는 입양을 할 수 있는 조건이 안 되던 상황에서 인터넷에서 신생아를 데려가 키울 분을 구한다는 글을 보고 아기의 부모에게 연락했는데요. 하지만 A씨 부부는 아기를 데려간 뒤 출생신고는 물론 예방접종도 하지 않았고 기본적인 양육과 교육도 소홀히 했습니다. 또 양육 과정에선 아이를 여러 차례 때리고 학대하기까지 한 걸로 드러났습니다. 이에 일 심 법원은 A씨에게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했고요. 항소심 재판부 역시 유죄로 판단하고 일 심과 같은 판결을 유지했습니다. 와글와글 플러스였습니다.
잠시 후 포항MBC 뉴스투데이를 보내드립니다.
만들겠습니다. 경북의 행복을 만들겠습니다. 이백육십만 경북도민이 즐겁고 행복한 미래를 만들 수 있도록 오늘도 경상북도 의회가 노력하겠습니다. 변화와 혁신으로 경북의 밝은 미래를 만들기 위해 경상북도 의회가 도민과 함께하겠습니다. 경상북도의 행복과 발전을 위해 늘 고민하고 생각하는 우리는 이백육십만 경북도민의 경상북도 의회입니다. 경상북도 의회.
시작하겠습니다.
안녕, 나는 장애인 방송이야.
프랑스 국기가 나부낀다.
왜 저렇게 바빠? 장애인 방송은 시각청각 장애인들만 쓰는 거 아니야?
아, 왜긴 왜야. 전 국민이 다 이용하니까 그렇지. 시각 청각 장애인뿐만 아니라 시끄러운 공간부터 요즘 바쁜 청년들까지 언제 어디서나 누구나 이용 가능하다는 사실, 내 안에 미디어를 깨우다.
바로크 양식의 성. 시원하게 흐르는 계곡.
장애인 방송이 함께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뉴스 투데이입니다. 이번 주 대구와 경북은 대체로 흐린 가운데 비 소식이 잦겠습니다. 오늘과 내일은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의 비가 예상되는데요. 자세한 날씨 유하경 기상캐스터가 전해드립니다.
긴 연휴가 끝나고 일상으로 돌아온 오늘은 우산을 챙겨 나가셔야겠습니다. 오늘 오전부터 우리 지역에는 가끔 비가 내리겠는데요. 내일까지 예상되는 비의 양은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로 경북 북부 동해안과 경북 북동산지에서 많은 곳은 팔십 밀리미터 이상 쏟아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더불어 모레도 늦은 오후까지 가끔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아직 우리 지역의 단풍은 푸른색이지만 강원도에는 이제 첫 단풍이 나타난 곳이 많습니다. 자세한 월요일 기온 살펴보시면 대구와 포항은 십팔 도, 안동은 십칠 도로 평년보다 조금 높겠고요. 낮에는 따스한 가을볕이 내리쬐며 이십오 도를 밑돌 전망입니다. 한편 내일까지 경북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강풍이 예상돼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대체로 흐린 가운데 비 소식이 잦겠고요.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함이 감돌아 옷차림에 신경 잘 써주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
포항 영덕 고속도로가 착공 구 년 만인 다음 달 칠 일 마침내 개통합니다. 두 지역 간 이동 시간이 십 분대로 획기적으로 단축돼 물류와 관광 등 지역 경제 활성화에 새로운 전기가 될 전망입니다. 장성훈 기자입니다.
막바지 공사가 한창인 포항 영덕 고속도로 건설 현장. 도로 포장은 대부분 마무리됐고 안전시설물 설치 등 막바지 작업을 하느라 분주합니다. 사업비 일조 육천억 원을 투입하고 구 년을 기다려온 고속도로가 다음 달 칠 일 마침내 개통합니다. 총 연장 삼십 점 구이 킬로미터, 나들목은 북포항과 남영덕, 영덕읍 세 곳입니다. 고속도로가 개통되면 포항 영덕 간 이동시간은 현재 삼십구 분에서 십육 분으로 절반 이하로 단축되고 피서철마다 정체를 빚는 국도 칠 호선의 교통량은 사십 퍼센트 이상 분산됩니다. 이 밖에도 영덕과 대구 간 이동시간이 한 시간대로 단축되고 영일만항과 강구항 등 해양 물류의 이동 효율이 오십 퍼센트 이상 개선됩니다. 올 초 동해선 철도에 이어 포항 영덕 고속도로까지 개통하면서 경북 동해안의 교통 인프라는 한 단계 더 도약했습니다.
앞으로 고속도로 개통 효과가 지역 전역으로 확산될 수 있도록 관광 활성화를 비롯해 후속 사업을 적극적으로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한편 한국개발연구원은 포항 영덕 고속도로의 사회적 편익이 연간 사백이삼십억 원에 이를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MBC 뉴스 장성훈입니다.
영덕군이 올해 상반기 고향사랑 기부금으로 이십사억 이천칠백만 원을 모금해 전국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이 모금액은 지난해 전체 모금액의 두 배 이상으로 산불 피해 복구와 연계한 모금 캠페인 등에 힘입어 출향인은 물론이고 전 국민이 모금에 참여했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영덕군은 올해 모금액은 토닥토닥 영덕문화센터와 귀농귀촌 생태학교 등 주민지원 사업에 주로 사용할 계획입니다. 미국에 이어 이유마저 한국산 철강에 대해 오십 퍼센트 고관세를 적용하겠다고 밝혀 철강업계의 부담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이유는 수입 철강 제품에 적용하는 무관세 할당량을 작년 기준 연간 삼천오십삼만 톤에서 천팔백삼십만 톤으로 사십칠 퍼센트 축소하고 쿼터 외 수입 물량에 대한 관세를 현재 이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인상하겠다고 지난 칠 일 밝혔습니다. 한국은 지난해 기준 약 삼백팔십만 톤을 이유에 수출한 것으로 추산됐는데 이 가운데 약 이백육십삼만 톤은 한국에 부과된 쿼터를 통해 나머지 물량은 글로벌 쿼터를 활용해 전량 무관세로 수출했습니다. 포항 철강업계에서는 미국의 고관세 여파를 줄일 돌파구를 찾지 못하는 상황인데 이유마저 철강 관세를 오십 퍼센트로 올리면 앞으로 수출할 시장이 없다며 전전긍긍하고 있습니다.
경북의 유네스코가 인정한 세계유산 보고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조선시대 조리서 두 개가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아시아태평양 지역 목록에 등재될 국내 후보로 선정됐는데요. 이보다 앞서 청송과 동해안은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에 지정됐습니다. 윤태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조선시대 조리서인 수운잡방과 음식 디미방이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아시아태평양 지역 목록에 등재될 국내 후보에 선정됐습니다. 수운잡방은 안동 광산 김씨 문중의 조리서로 김유와 그의 손자 김영이 저술했습니다. 양반 가문의 음식 조리법과 술 빚는 방법 등 백이십이 개 항목을 담고 있는 민간 최초의 조리서로 이천이십일 년에는 조리서로는 유일하게 국가 보물로 지정됐습니다. 장계향이 쓴 음식 디미방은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순한글 조리서로 수운잡방보다 더 많은 백사십육 개 항목의 조리법을 담고 있습니다. 이 조리서들은 십육 세기에서 십칠 세기 후반 조선시대 경북 북부 지역의 식생활과 음식 문화를 보여주는 기록유산입니다. 고춧가루가 전혀 들어가지 않은 음식이나 소주 제조법 등은 활용 가치가 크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이 경북 지역이 우리나라 민간 전통의 소주의 발상지라는 사실을 이 두 조리서가 입증하고 있습니다. 전통주를 개발하고 지역 관광 상품으로 어, 활용하는데 어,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경상북도는 내년 유월 아태 기록유산에 등재될 수 있도록 국가유산청, 한국국학진흥원 등과 사전심사에 대비할 계획입니다. 이보다 앞서 지난 사월에는 경북 동해안 지질공원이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으로 지정됐습니다. 경북에서 세계지질공원으로 지정된 사례는 청송에 이어 두 번째입니다.
경북 동해안 세계지질공원은 화산활동의 결과물과 다양한 동식물 화석 그리고 풍화 침식작용의 흔적을 동시에 관찰할 수 있어서 지질학적으로 높은 가치를 지닐 뿐만 아니라 경관도 뛰어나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세계지질공원 두 곳에 국가지질공원 네 곳 등 경북이 국내 최대 지질공원 보유 지역으로 자리매김한 가운데 경북 문경도 내년에 국가지질공원 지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윤태호입니다.
지난 삼월 초대형 산불 속에서도 기적적으로 살아남은 안동 만휴정이 육 개월 만에 다시 문을 열었습니다. 불에 탄 주변 원림은 아직 복구 중이지만 만휴정의 고즈넉한 정취를 찾는 관광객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경철 기자의 보도입니다.
드라마 미스터 선샤인의 촬영지로 유명한 안동 만휴정이 희뿌연 연기에 뒤덮였습니다. 만휴정을 둘러싼 국가명승 원림이 순식간에 불길에 휩싸이더니 취재진은 물론이고 물을 뿌리던 소방관들조차 다급하게 대피합니다.
우와, 밑에까지 불났어.
화마가 할퀴고 간 지 육 개월째, 만휴정의 모습이 다시 일반에 공개됐습니다. 주변 자연경관인 원림은 대부분 불타 사라졌지만 만휴정 본체와 외나무 다리는 기적적으로 살아남았습니다.
소방대원분들이 물을 이 주변으로 건물에 굉장히 많이 뿌렸습니다. 그 전날부터. 만휴정이 암석층에서 약간 안으로 들어가 있는 형태로 있어서 좀 산불 피해, 피해를 좀 조금 덜하지 않았나.
만휴정을 받치고 있는 암석층도 균열이나 안전상의 큰 문제가 발견되지 않아 국가 명승의 지위를 지킬 수 있게 됐습니다.
화마가 지난 상처 뒤에 와서 좀 가슴이 아파요. 여기 와서 좋은 걸 보니 계속 지켜야 나가야겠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유례없는 산불 피해에도 만휴정의 고즈넉한 정취와 아름다움은 여전합니다. 만휴정이 재개장한 지 단 이 주 만에 벌써 이천여 명의 관광객이 다녀가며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자연이 예뻐서 다음에 또 놀러 오고 싶어요.
산에 나무들 많이 탄 거는 보니까 좀 마음은 안 좋은데 그래도 다시 이렇게 지켜내고 또 나무들이 다시 자라는 모습 보니까 좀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특히 산불 피해 농가가 만든 사과 주스를 관광객들에게 선물하고 관광객들이 만든 향기 나는 주머니를 산불 이재민에게 전달하는 등 다양한 행사도 진행 중입니다. 안동시는 만휴정 개방에 맞춰 인근 안동포타운과 묵계서원 등을 연계한 관광 프로그램도 마련해 관광객 맞이에 나설 계획입니다. MBC 뉴스 김경철입니다.
올해 천이십팔 대의 전기차를 보급한 포항시가 전기 화물차 서른 대를 추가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신청은 내일부터 예산 소진 시까지이며 보조금 지원은 차량 출고 등록 순으로 진행됩니다. 세부 지원 차종과 지원 금액은 무공해차 통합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포항시 관계자는 도심 물류 분야의 친환경 전환을 앞당기기 위해 전기 화물차 추가 지원에 나선다고 밝혔습니다. 전국 벼 재배 농가의 수가 지난 구 년 사이 구만 곳 가까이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임호선 의원이 농림축산식품부 등으로부터 받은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벼 농가 수는 삼십육만여 곳으로 구 년 전인 이천십오 년 사십오만여 곳보다 십구 점 팔 퍼센트 줄었는데 이는 전체 줄어든 농가 수의 칠십칠 점 칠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또 지난해 벼 농가의 연평균 농업소득은 오백구십이만 칠천 원으로 이천십육 년 오백팔십만 오천 원 이후 역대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국내 중소기업 열 곳 중 아홉 곳 이상이 외국인을 고용하지 않고는 더 이상 버티기 힘든 상황인 걸로 나타났습니다. 국내 근로자 채용이 어렵기 때문인데요. 대부분 중소기업이 외국인 고용을 유지하거나 확대할 계획이라고 하는데 비자 문제도 개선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도건엽 기자가 보도합니다.
요즘 중소제조업체에서는 내국인 근로자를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오십 대 후반이나 육십 대 초반 정도가 이제 현장에 내국인이 있고 그 외에는 거의 대부분이 외국인이 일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중소기업 중앙회가 외국인 근로자를 고용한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이유를 물었더니 구십삼 점 팔 퍼센트가 국내 근로자 채용이 어렵기 때문이라고 답했습니다. 인건비 절감 때문이라는 응답은 이 점 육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비용 절감보다 저출생과 고령화에 따른 구조적인 인력난 해결책으로 외국인을 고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란 겁니다. 향후 삼 년간 고용 허가제를 통한 외국인 채용 수요도 절반 이상이 늘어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외국인 채용을 현재 수준으로 유지하거나 더 고용하겠다는 기업은 구십팔 점 이 퍼센트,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만큼 외국인 인력의 안정적인 수급이 중요한데 비자 문제가 걸림돌입니다. 일반적인 외국인 근로자는 단순 노무 취업 비자인 이 나인 비자를 받아 일하는데 사 년 십 개월이 지나면 출국해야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 때문에 숙련 기능 인력을 대상으로 삼 년마다 갱신해 계속 일할 수 있도록 하는 이 세븐 포 비자를 도입했는데 배정된 쿼터도 다 소진하지 못했습니다. 까다로운 절차 때문입니다.
이 세븐 포 전환할 경우에 꼭 필요한 숙련 기능공이 있다면 거기에 대한 절차나 서류 간소화가 가장 중요하다고 중소기업계는 계속 요구하고 있습니다.
외국인 근로자를 채용할 때 가장 어려운 점으로 꼽히는 소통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입국 전 한국어 교육을 강화해달라는 요청도 꾸준히 제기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도건협입니다.
학령 인구 감소로 문을 닫아 늘어만 가는 폐교 부지에 임대형 태양광 발전 설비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발생한 수익 일부는 학생들을 위해 쓰이는데 미래교육과 탄소 중립 두 가치를 모두 만족한다는 점에서 눈길을 끕니다. 안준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잡초가 빼곡히 자란 무안의 한 분교입니다. 한때 오십여 명의 학생이 다녔던 이곳은 문을 닫은 지 십오 년째 이렇다 할 활용 계획이 없습니다. 현재 전남에서 미활용되고 있는 폐교는 일흔한 곳으로 전체의 육십 퍼센트.
주로 농어촌이나 도서지역으로 주변 인프라가 열악하다 보니 선뜻 활용하려는 이가 적은 겁니다. 쉬고 있는 학교를 위한 교육당국의 해법은 친환경 에너지인 태양광 발전 사업. 한국전력의 출자 기업에 폐교를 임대해줘서 태양광 발전 시설을 설치하겠다는 겁니다.
자체 활용이 없고 또 대부도 안 되고 또 매각도 안 되는 장기 미활용 폐교를 대상으로 우리는 이제 부지를 제공하고 이제 태양광 그 업체에서는 거기에 사용료를 우리한테 지불하는 것입니다.
폐교 한 곳당 설치 가능한 태양광 발전 규모는 평균 팔십에서 백 킬로와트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를 통해 발생한 수익 중 일부는 전남교육청에게 전달돼 학생들의 실질적인 혜택으로 돌아갑니다.
발생하는 수익을 학생 교육수당 등 학생 교육재원으로 환원한다는 것이 중요한 원칙입니다. 규모와 관계없이 학생들에게 직접적인 혜택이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업은 또 전남교육청에게 에너지 절감 컨설팅을 제공하는 등 교육 현장에서의 탄소 중립 실현에도 도움을 줄 예정입니다.
지역 분산형 에너지 체계를 좀 구축하자라는 거를 주요 어젠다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차원에서 보면 이런 사업이 활성화되면 그 폐교를 친환경적으로 활용하는 교육 복지를 넘어서.
지역별 규제와 허가 등 해결해야 할 과제도 많은 폐교 활용 태양광 발전 사업. 올해 말에서 내년 초 사이 전남의 여덟 곳 폐교가 태양광 발전 설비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전남의 장기 미활용 폐교들이 에너지와 교육 재정의 산실로 되살아날 예정입니다. MBC 뉴스 안준호입니다.
경주시는 디지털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운영하는 디지털 배움터 교육과정 수강 신청을 접수받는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교육과정은 고령층 수요가 높은 스마트폰 활용 교육을 확대해 시니어 스마트폰 첫걸음, 시니어 카카오페이 실습 등 단계별 맞춤형 프로그램으로 운영됩니다. 또 이천이십오 에이펙 정상회의 자원봉사자를 위한 디지털 특별 교육과정도 개설해 국제행사 준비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긴 연휴가 끝나고 일상으로 돌아온 오늘은 우산을 챙겨 나가셔야겠습니다. 오늘 오전부터 우리 지역에는 가끔 비가 내리겠는데요. 내일까지 예상되는 비의 양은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로 경북 북부 동해안과 경북 북동산지를 중심으로 많은 곳은 팔십 밀리미터 이상 쏟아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더불어 모레도 늦은 오후까지 가끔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아직 우리 지역의 단풍은 푸른색이지만 강원도에는 이제 첫 단풍이 나타난 곳이 많습니다. 자세한 월요일 기온 살펴보시면 대구와 포항은 십팔 도, 안동은 십칠 도로 평년보다 조금 높겠고요. 낮에는 따스한 가을볕이 내리쬐며 당분간 이십오 도를 밑돌 전망입니다. 한편 내일까지 경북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강풍이 예상돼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오늘 전국적으로 중국 산둥반도 부근에서 서해상으로 이동하는 정체전선과 그 정체전선상에서 발달한 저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보시면 오늘 우리 지역 흐리겠고요. 미세먼지는 좋음 수준 예상됩니다. 현재 앞바다와 먼바다를 중심으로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바다의 물결 영 점 오 미터에서 최고 삼 점 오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오늘 아침 대구의 기온은 십팔 도, 김천은 십육 도 가리키고 있고요. 낮 기온은 대구 이십일 도, 김천은 이십이 도 예상됩니다. 안동의 현재 기온은 십칠 도, 문경은 십육 도로 출발해서요. 낮에는 안동과 문경 모두 십팔 도 전망됩니다. 포항의 아침 기온은 오늘 십팔 도로 시작해 낮에는 이십일 도 예상됩니다. 이번 주 대체로 흐린 가운데 비 소식이 잦겠고요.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함이 감돌아 옷차림에 신경 잘 써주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포항MBC 뉴스 투데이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자주 가던 촬영 스팟이었는데 물에 잠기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오늘은 들어갈 수 있나? 해안선의 변화가 눈에 보이는 요즘 할 수 있는 것부터 해보자는 생각이 들었습니다.